네, 전국에 계신 네이버카페 설춘환캠퍼스 일명 설캠 멘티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깔끔한 멘토 설춘환 교수입니다. 사실 지금 제가 약간 말이 빠른 편입니다. 네, 학교를 가야 되는 시간인데 학교 가기 전 이런 또 강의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 짬짬이 시간을 내는 저는 저를 대단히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을 존경하고 사랑하면서 자애스러운 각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자, 오늘은 고양지원의 2017 타경 64865 일산의 아파트를 한번 추천해보고 권리분석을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산입니다. 그죠? 일산. 일산은 뭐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또 그런 지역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일산은 원래 3호선 라인에 새 아파트가 거의 없습니다. 백석역에 요진 정도만 있는 거죠. 예, 앞으로는 이제 킨텍스 주변에 조금 생길 것으로 보이고 3호선 라인에는 아쉽게도 새 아파트가 없다. 그러면 이제 한 90년도에서 94년도 정도 지어진 거잖아요. 제1기 신도시인 거니까. 그러면 차후에 재건축. 그러나 이제 재건축을 할 거냐 아니면 뭐 분당처럼 리모델링을 할 거냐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산의 아파트 가격이 잘 안 떴다. 이유는 일단 너무 오래된 아파트라고 하는 점은 또 선호도에서 상당히 좀 밀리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만 일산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일산의 어떤 편의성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점수를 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 그러니까 살기에는 굉장히 편안한 그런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이게 뭐 일산이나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이걸 딱 보면 대충 알겠습니다만 지금 우리 멘티반 중에는 가장 멀리 사시는 분이 제주도, 또 부산, 광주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일산이라고 하는 곳인데 일산하면 여러분 일산 호수공원이 또 상당히 랜드마크적인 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일산은 상당히 또 녹지 비율이 좋은 편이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차후에 킨텍스, 그죠? 킨텍스 GTX A 노선이죠. 가장 BC가, 그러니까 예비 타당성이 가장 좋게 나왔던 지역인데 GTX가 킨텍스에 이제 꽂히게 된다면 조만간 꽂히게 될 것 같은데 현재 킨텍스 근처에서 서울의 삼성역까지 가는데 약 한 60여 분 정도 걸린다. GTX가 뚫리기 시작하면 약 20분만 정도 만에 주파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또 혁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위치는 주엽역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아파트. 자, 고양지원 2017 타경 64865 마두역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고양지원이. 자, 37평형의 문촌마을 아파트 37평형.
4억 8천. 여기는 조금 또 가격 자체가, 그죠? 아까 용인보다는 좀 더 올라가는 4억 8천. 최저 경매가는 3억 3,600. 이번에 입찰한다면 보증금은 3,367만 원. 보증금은 1원이라도 부족하면 안 된다. 입찰하려면 이게 지금 제가 정확히 날짜가 안 보이는데 3월 한 29일 정도 화요일 날이라고 하는 거니까 요 날짜에 반드시 고양지원에 가서 입찰을 하시면 좋다. 건물의 전용 면적은 30, 토지 면적이 약 17평, 양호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94년산 일산은 대부분 그렇다, 그죠? 제1기니까 1기 신도시, 분당도 마찬가지죠. 18층 중에 7층 좋다. 건물의 전용면적 30, 대지권 16.95, 좋다. 다만 이제 보존 등기가 1994년도다 보니까 지하 주차장이 그렇게 썩 널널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주차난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S 낙찰되면 다 말소된다. 깨끗하다. 임차인 없고 체납관리비 약 한 100여만 원. 특별히 문제 없다. 그죠? 예, 금액만 고민해서 입찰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매각물건 명세서 사건번호 2017 타경 64865, 그 다음에 말소 기준 권리죠. 최선순위 설정일자 2015년 4월 16일 근저당, 임차인 특별히 문제없고 나머지 특별히 문제없다. 자, 금액만 고민해서 입찰해보자 라고 하는 점이 있습니다. 자, 시세 2017년도 같은 평형대 시세가 약 한 4억 6, 7천, 5억까지 찍었네요. 그죠? 5억까지 찍었다. 2015년도에는 4억 2천, 4억 5천, 4억 8천까지 또 찍은 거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대부분은 한 4억 2, 3천 했다. 그래도 한 10% 정도는 가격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좀 보는 게 어떨까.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산은 뭐 사실 인프라나 살기는 상당히 좋다. 다만 아쉬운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차난, 그 다음에 좀 오래된 아파트다. 이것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다 함께 좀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일산도 여전히 많은 호재들이 있다라고 하는 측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고민하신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환절기입니다. 특히 감기에 조심하시고요. 사실 뭐 저도 여러분들과의 이렇게 인연을 맺어서 사실 이렇게 강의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보람되고 또 상당히 설레이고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살아가는 동안에 본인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떤 것보다 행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도 그 중에 하나의 행운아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여러분과 제가 조금 더 행복하고 조금 더 따뜻한 또 그런 리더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또 많은 어떤 지식과 또 노하우를 차후에는 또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서 많이 또 할애해 주기를 또 나눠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